네, 안녕하세요. 자, 이쪽으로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Oh, Bronich Nilsi. Stumse Galarga. Pifa now.
그런데 제작진들에게 듣기로는 아주 다급하게 연락을 주셨다고요?
Ah, Brett New Silboy, Squamish Nimu. Finica Boas. Finica. May boof. Boom, boom, boom. Shagnu.
그럼 어떤 문제가 있는지 경기부터 한번 볼까요?
나이스 패스.
완전 좋아. 더 하실 수 있지.
간다. 날려버려. 나이스 패스.
이야, 너무 잘하네요.
틈 사이로. 나이스 패스. 간다. 좋아, 좋았어. 삼 점 슛.
이렇게만 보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 그냥 아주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 같아요.
어머, 진짜
세상에. 앞에 수비가 있는데도 쏘네요.
리바운드. 점프샷.
그래, 내 실수. 아, 결국 또 졌군요.
빨리 빨리 빨리.
문제가 가볍지 않아 보이는데요. 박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농구는 혼자 하기 아주 위험하단다. 이 아이들 중 하나를 데려가지 않을래?
Refsiga Palachaba. Yanaba Yaflam Shusha.
아저씨, 나가세요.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된 건 아닌 것 같고 이전에는 주로 어땠나요?
Bantrip Baragaba. Parkto. Dimnat Nan. Binkoya.
내 실수.
바로 소리. 리바운드. 정말 대단한데. 간다. 그냥 올라버리는구만. Fade away.
아이고, 저런.
어떻게 저럴
정말 심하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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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미안해. 리바운드.
바로 그거야.
자, 왔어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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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바운드. 진짜 미안해. 제꼈지. 빨리 빨리 슛.
어, 정말 도저히 더 못 보겠어요.
왜 응급 상황이라고 하셨는지 알겠어요. 정말 슛을 아주 그냥 막무가내로 쏘는군요. 슛을 적재적소에 잘 못하는 것 같아요.
Mezel Yabina. Ukaru. Wibus.
너랑
간다.
정말 대단한데.
마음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이제부터라도 가르치면 됩니다. 당장은 힘들겠지만 차근차근 하다 보면 금방 바뀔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금쪽이의 속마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금쪽아 안녕? 나랑 이야기해볼까?
<laughs> Prompampe. Who's like Jeffino?
게임을 왜 진다고 생각해?
Flan Thenipota. Oh, Apko. Schmezel Yabina. Ukaru.
Jump shot.
열심히는 하는 것 같은데 경기가 계속 제자리 걸음이네요.
시간이 얼마 자,
샷클락으로만 끝난다는 게 이런 거군요.
게임을 이기고 싶긴 하니?
Ravobi Sacranario Manza.
그럼 왜 루즈볼을 줍지 않는 거야?
Refsigapa.
반칙인 줄 알았어?
Yanaba Yaflam Shu.
게임 룰을 잘 모르니? 게임 왜 해? 게임 왜 해? 게임 왜 해?
Ooh, whiffed.
그래도 친구들과의 약속은 잘 지키네요.
아, 아까워. 아주 좋아. 바로 그거야. 제껴 나이스 패스. 정말 대단한데. 진짜 미안해. 패스 좋았어. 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왜 누구 하나 슛하는 사람이 없죠?
좋았어. 패스 좋았어. 좋았어. 포기할 수 없다. 좋아, 바로 그거야.
아이고, 저런.
어떻게 저럴 수가? 정말 행운이야.
오, 다리 패스, 패스. 좋아, 바로 그거야. 패스 좋아, jump shot. 좋았어. 바운드. 오, 좋았어.
좋았어. 정말 대단한데.
자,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지?
좀 멋있는데?
결국 또 샷클락으로 끝이 났군요.
계속 도전하다 보면
어? 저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미안 미안.
오,
너랑 팀이어서 정말 행운이야.
잡았다. 간다. 슬램 덩크. 나이스.
정말 대단한데.
패스 좋았어. <laughs> 한 명. 시간이 얼마 좋았어. <laughs> 한 명. 시간이 얼마.
오 박사님의 도움이 절실해 보이는데요.
응, 괜찮아. 금쪽아 들어오렴. 힘든 걸음 했구나. 와줘서 고맙다. 지금은 좀 어때? 괜찮니?
Oh, Bronich Nilsi. Stumsego.
게임이 힘들 때가 있긴 하거든. 그거 좀 들어보자.
Yes, Miz Ribalfa. Oh, Bronich Nilsi. Stumse Galar. Hifa now. Ah, Brett New Silk.
미안 미안.
May boof.
Three point.
Egnus. Ah, Brett New Silboy. Squamish Nemo. Enazuk. Nichnas.
음, 그렇구나. 혹시 캐릭터를 구매해볼 생각은 안 해봤니?
Ah, Brett New Silboy. Squam.
그게 무슨 소린지 전혀 모르겠구나. 패키지 상품을 구매해볼 생각은 없고?
Yaril, Naga, Flarib, Zimze, Peteru.
아니야, 무슨 소리니? 경기가 힘들어진다면 아래 버튼을 눌러 패키지 구매해봐.
힘들다고 상품을
채널 B.